안녕하세요, 태호랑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mealworm통인데요. 처음에 저희 레게를 데리고 왔을 때 먹이를 안 먹어서, 먹이가 mealworm인데요. 먹이를 안 먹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희귀동물 그 페이스북 그룹에도 물어보고 했는데요. 한 2, 3일 정도 지나니까 뭐 2개 정도 먹더니 또 다음날 되니까 이제 다 먹었더라고요. 5개 정도 났었는데, 이번에도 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제인데요. 이 비타민제와 이렇게 칼슘제와 비타민제를 mealworm통에다가 잘 넣고, 이게 바로 mealworm입니다. 이 mealworm을 어디 갔지? 집게로 5마리 정도 꺼낼게요. 이렇게 안 집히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5마리. 레게는 이렇게 하루에 mealworm을 5마리 정도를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비타민제와 칼슘제, 이 두 개를 mealworm에 잘 섞어서, 이걸 dusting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mealworm이랑 칼슘제, 비타민제를 섞는 걸 dusting이라고 부르는데, 잘 섞어서 애기한테 먹이로 준답니다. 낄 수도 있는데요. 통 안에 넣어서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물을 살짝 묻혀서 dusting 해주는 것도 방법이라고 하네요. 근데 레오파드 게코는 이렇게 건식 은식처도 필요하고, 이건 습식 은신처인데요. 애기 때는 물통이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이 습식 은신처에 자갈을 깔고 흙모래를 깔고 여기에 물을 고이지 않게 넣어주면은 여기에도 막 들어가 있고 한다네요. 레오파드 게코는 건식 생물이긴 하지만 습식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습기가 좀 마른 것 같아서 분무기로 물 좀 조금만 더 줄게요. 오늘의 레오파드게코 먹이주기 성공했습니다. 레오파드게코 먹이는 어제 줬고요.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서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레오파드 게코는 습식생물이라서 내부를 항상 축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하루에 2번 정도 분무기를 내부에 뿌려줘야 되는데요. 이제 뿌릴 때가 좀 된 것 같아요. 습기가 많이 빠졌죠? 분무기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무기로 뿌려줬습니다. 레오파드 게코한테도 물을 이렇게 한 번씩 뿌려줘야 되는데요. 그럼 이 물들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먹이 줄 때 이렇게 먹이 슈퍼푸드에 물을 줘가지고 이렇게 먹이를 주는데요. 아래에 있는 키친타월에도 물을 뿌려주면서 축축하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네요. 밑에 있는 코모형은 저희 아버지가 여기다 넣어 놓으셨는데요. 여기서 계속 자고 있더라고요. 방금 깼네요. 닫은 다음 키친타월을 덮어서 습기가 빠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 위에도 이렇게 막아놔도 숨 다 잘 쉰다고 하네요. 크레스티드게코 관리하기 완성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종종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